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잖아요. 근데 저는 물 좀 그만 베고 싶거든요.
갈지도 못하고요.
오늘은 진짜 이래서 이혼하는구나 싶었어요. 일 다 끝내고 청소도 진짜 열심히 하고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 날이라 남편 퇴근 전에 맥주 한 잔을 했거든요. 밤 12시에 남편이 도착했고 근데 청소를 다 해놨는데 별 반응이 없는 거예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리액션 없는 거거든요. 화내서 자기 딴엔 했는데 제 성에 안 차는 거죠. 그리고 다음날 남편이 말도 없이 재택근무를 하는 거 있죠? 그거 아세요? 붙어있으면 더 싸우는 거. 결국 선을 넘길래 한판 붙고 난리치지 말래서 진짜 난리가 뭔지 보여줬거든요. 잠깐 잠깐 진정 좀 해보자.
근데 또 화날 때 언어를 확 내뱉어버리는 것만큼 시원한 게 없잖아요?
남편을 바꿀 게 아니라 거기에 열이 받는 저를 바꿔보려고요. 누군가는 쟤 또 지랄이네 하고 휙 넘겨버릴 수 있는 문제를 저는 너무 예민하게 꽂혀서 들이박는 것 같아요. 길게 가져가봤자 저만 일 안 되고 손해라서 만두를 구워줬어요. 여보, 만두 구워왔어. 말 뾰족하게 해서 미안해. 그랬더니 남편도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풀고 이야기했죠. 눈물 한 방울 흘리고 맛있는 거 먹고 풀었답니다.
남자는 역시 뭘 먹여야 싹싹 다 먹었더라고요.
오늘도 물 잘 뱄다.